아이고. 와인잔 좀 가져와.
집에 와인 다 떨어졌어요.
글쎄, 가져오라면 가져와. 응? 아니, 왜 한 잔만 가져와?
누가 와인 먹겠대요?
호주산 아주 향기 좋아요. 일어나.
혼자 실컷 마셔요.
나 혼자 마시려고 가져온 거 아니야.
흠, 사람을 어떻게 보고 고작 술 한 잔으로 풀라고?
어서 안 일어나. 화해 신청하는 거야.
인정머리 없는 거는 안 아프지?
어이구, 당신 몇 살이야? 나하고 동갑 맞아?
지난봄에 취해가지고 목욕탕에서 잠들었을 때 안 깨우고서 욕조에서 재웠다고 나한테 뭐라 그랬어요? 그날 그냥 바닥에서 자고 났는데 그냥 삭신이 다 쑤시는 거야.
<laughs> 삭신 쑤신 거 이거 한 잔 마시면은 풀릴 거야.
필요 없어요.
아, 왜 필요 없어? 우리 러브샷 한 잔 하자. 어, 러브샷. 아, 말만 들어도 좋잖아.
날 아주 만만히 봐.
어, 뭘 만만히 봐?
한 잔 가지고 무슨 러브샷을 해.
허허. 아, 요즘 러브샷은 한 잔만 가지고 안 된다. 당신은 그저 눈만 감고 있어.
왜 눈을 감아요?
아, 글쎄 감아보면 알아.
먹여준다고?
음,
관둬요. 이리 줘요.
음, 시키는 대로 해.
또 잔 가지고 장난하려는 거지?
어이구, 속아만 살아봤나? 당신 그냥 눈만 감고 있어. 긴가 아닌가 보라고. 내 신세.